지앤비 교육 창립 이십 주년, 녹록지 않은 시간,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지앤비 이름으로 영원히. 지앤비 가족 여러분, 지앤비 교육 창립 이십 주년, 우리 스스로 자축합시다. 그리고 미래를 위해 굳건히 준비합시다. 이 땅에 사유하고 질문하는 교육이 정착되는 그날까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지앤비 교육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이십 년 근속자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원종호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김진주
지앤비 교육 창립 이십 주년, 녹록지 않은 시간, 그래서 아름답다, 그래서 고맙고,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이다. 지앤비 이름으로 영원히. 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 지앤비 교육 주식회사 대표이사 원종호. 이상우 지앤비 교육 창립 이십 주년, 녹록지 않은 시간, 그래서 아름답다, 그래서 고맙고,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이다. 지앤비 이름으로 영원히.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지앤비 교육 주식회사 대표이사 원종호. 박기현 지앤비 교육 창립 이십 주년, 녹록지 않은 시간, 그래서 아름답다, 그래서 고맙고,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이다. 지앤비 이름으로 영원히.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지앤비 교육 주식회사 대표이사 원종호.
예, 커팅하시죠. 아, 진짜? 네.
이십 주년 기념떡 커팅!
어, 지앤비 가족 여러분, 어, 오늘은 뜻깊은 날입니다. 어, 사람의 나이가 어, 스무 살이 되면은 성년이 지났는데, 어, 지앤비 창립이 시월 일일자로 해서 어, 이십 주년이 어, 되었습니다. 어, 이천 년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지앤비 가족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 여기까지 온 그 여정은 녹록치 않은 시간과 동시에 대한민국의 교육의 발전을 위해서 중요한 발걸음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노고가 오늘 지앤비를 탄생시켰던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 브랜드나 명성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브랜드나 명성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지앤비에서 배출되었던 학생 수가 삼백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숫자의 크기를 넘어서 상당한 어, 의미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엠비에서 배출되었던 학생 수가 삼백만이라고 합니다. 그 숫자의 크기를 넘어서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적어도 어, 교육시장에서 지앤비가 차지하는 위치가 중차대하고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어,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어, 그러한
교육시장에서 지엠비가 차지하는 위치가 중대하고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결과들을 창출을 했다고 어, 자부합니다.
결과들을 창출을 했다고.
그것은 지금 여기에 참여해 있던 지앤비의 본사 직원들, 그리고 현장에 계신 지앤비의 본부장님들, 본부장님의 실장님들, 그리고 학원장님들, 그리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어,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지앤비 학생들, 학부모님들의 모든 공통된 노력의 결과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것은 지금 여기에 참여해 있던 지엠비의 본사 직원들, 그리고 현장에 계신 지엠비의 본부장님들, 본부장님의 실장님들, 그리고 학원장님들, 그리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지엠비 학생들, 학부모님들의 공통된 노력의 결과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이 조촐하게 이십 주년의 생일을 자축합니다마는 오늘 이 시점이 어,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이십 년의 여정을 자축함과 동시에 또 앞으로 걸어가야 될 미래에 대한 굳건한 다짐의 어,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이 조촐하게 이십 주년의 생일을 자축합니다만 오늘 이 시점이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이십 년의 여정을 자축함과 동시에 또 앞으로 걸어가야 될 미래에 대한 굳건한 다짐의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미래는, 우리의 미래는 그냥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미래는, 우리의 미래는 그냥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시간이 흘러서 미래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시간이 흘러서 미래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 미래는
또 그 미래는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미래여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미래여야 합니다.
그 미래는 지금 현재 우리가 노력하는 우리의 굳건한 의지가 단단해질수록 더 우리한테 충만감이 있는 미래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 미래는 지금 현재 우리가 노력하는 우리의 굳건한 의지가 단단해질수록 더 우리한테 충만감이 있는 미래로 다가올 것입니다.
제가, 어, 아침마다 글을 적으면서 항상 생각했던 내용들은
제가 어, 아침마다 글을 적으면서 항상 생각했던 내용들은
정신이 전체를 지배하는 것이죠.
정신이 전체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특히
특히
우리가 하는 교육사업은 우리 자녀들, 우리 학생들의 영혼을 붉게 물들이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교육사업은 우리 자녀들, 우리 학생들의 영혼을 붉게 물들이는 일입니다.
그 영혼 하나하나가 붉게 물이 들어서
그 영혼 하나하나가 붉게 물이
오직 지식을 자신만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변에 있는 타인, 나아가서 사회, 국가, 그리고 세계 시민을 위해서 소중히 쓰일 때 그 학생의 인생도 충만할 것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들도 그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오직 지식을 자신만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변에 있는 타인, 나아가서 사회, 국가, 그리고 세계 시민을 위해서 소중히 쓰일 때 그 학생의 인생도 충만할 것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들도 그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적어도
적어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모든 것들이 진실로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진실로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많은 불편한 편견과 고정관념과 그리고 많은 부조리가 있는 사회입니다.
많은 불편한 편견과 고정관념과 그리고 많은 부조리가 있는 사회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근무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교육은
특히나 우리가 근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교육은
한 학생의 미래를 위해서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그렇고 전면적으로 혁신이 되어야 합니다.
한 학생의 미래를 위해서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전면적으로 혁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삶이 의미 있는 삶이 됩니다.
그래야만 그 삶이 의미 있는 삶이 됩니다.
저는 항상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항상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별에 와서 지금 이 시간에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내가 이 별에 와서 지금 이 시간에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무엇인가 열정을 불태워서 일을 할 때 왜 그렇게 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당당히 제 스스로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열정을 불태워서 일을 할 때 왜 그렇게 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당당히 제 스스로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단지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미천하지만 그 부족한 미천한 지식과 능력을 제 개인만을 위해서 써서 제 개인만의 영달을 추구했을 때 이 세상이 얼마나 가치 없는 세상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단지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미천하지만 그 부족한 미천한 지식과 능력을 제 개인만을 위해서 써서 제 개인만의 영달을 추구했을 때 이 세상이 얼마나 가치 없는 세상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물론 사회 구성원 각자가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특히 우리가 종사하는 교육의 분야, 분야는
물론 사회 구성원 각자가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특히 우리가 종사하는 교육의 분야, 분야는
그 가치와 그 파급력이 무궁무진합니다.
그 가치와 그 파급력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 오늘 이 순간에, 오늘 하루 열심히 우리의 일을 하는 것들이 곧 이 세상을 유명한 곳으로 바꾸고 이 세상을 보다 살기 좋은 곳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일을 할 때 우리 스스로도 즐겁고 이 세상도 행복해진다고 저는 굳건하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 오늘 이 순간에, 오늘 하루 열심히 우리의 일을 하는 것들이 곧 이 세상을 유명한 것으로 바꾸고 이 세상을 보다 살기 좋은 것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일을 할 때 우리 스스로도 즐겁고 이 세상도 행복해진다고 저는 굳건하게 믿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교육 분야에 와서 제가 지엠비의 리더를 하고 또 소중한 인연을 만나서 여러분들과 그 꿈을 가꾸어 나가는 이 지엠비가
그런 관점에서 분야에 와서 제가 지엠비의 리더를 하고 또 소중한 인연을 만나서 여러분들과 그 꿈을 가꾸어 나가는 이 지엠비가
소중하고
소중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제 진심 어린 <clears throat> 마음이
제 진심 어린 마음이
전국에 있는 지엠비의 가족 모든
전국에 있는 지엠비의 가족 모든
분들에게 가슴으로 다가갈 때 또 우리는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고 우리의 굳건한 미래를 어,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분들에게 가슴으로 다가갈 때 우리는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고 우리의 굳건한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제 갑자기 눈물이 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눈물은
제가 왜 이제 갑자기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이 눈물은
어, 우리가 하는 일들이 그만큼 눈물 나도록 진심 어린 노력들이라는 거죠.
어, 우리가 하는 일들이 그만큼 눈물 나도록 진심 어린 노력들이라는 거예요.
어, 이건 제 개인 감정이 아닙니다.
이건 제 개인 감정이 아닙니다.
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과 어, 역량들은 부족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우리의 꿈을 이루어나갈 때 그 꿈은 굉장히 소중한 꿈이 되고 그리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과 역량들은 부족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우리의 꿈을 이루어나갈 때 그 꿈은 굉장히 소중한 꿈이 되고 그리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본부장님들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본부장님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우리 전국에 있는 학원장님들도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제가 현장을 다니다 보면은
전국에 있는 학원장님들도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제가 현장을 다니다 보면은
제보다도 더 지엠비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대요.
제보다도 더 지엠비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대요.
그런 분들을 뵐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이 조직, 육천 명이 있는 조직에서 제가 제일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겠다.
그런 분들을 뵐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이 조직, 육천 명 있는 조직에서 제가 제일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겠다.
능력은 없어도 솔선수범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 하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 조직을 안전하고 미래지향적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능력은 없어도 솔선수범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 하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 조직을 안전하고 미래지향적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어, 또한 인생은
어, 또한 인생은
징검다리를 걷는다고 했습니다.
징검다리를 걷는다고 했습니다.
인생에서 도전이 없으면은 그것은 도둑맞은 인생이다.
인생에서 도전이 없으면은 그것은 도둑맞은 인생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는
오늘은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오늘이어야 되고, 미래는 또 오늘과 뚜렷이 구별되는 미래여야 합니다.
오늘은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오늘이어야 되고, 미래는 또 오늘과 뚜렷이 구별되는 미래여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교육 가치 철학을 가슴에 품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하루의 일정을 보내죠.
우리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교육 가치 철학을 가슴에 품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하루의 일정을 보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중한 교육 가치 철학을 이 땅에 심어서 이 땅의 아이들이 행복하고 참된 인생을 살아서 세계 시민으로 유의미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지금부터 또 십 년, 이십 년 계속해서 노력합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중한 교육 가치 철학을 이 땅에 심어서 이 땅의 아이들이 행복하고 참된 인생을 살아서 세계 시민으로 유의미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지금부터 또 십 년, 이십 년 계속해서 노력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여정이 매 순간순간 즐겁고 힘차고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여정이 매 순간순간 즐겁고 힘차고 자유로워야 합니다.
저는 우리 조직을 가장 자유스럽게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고자 하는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조직을 가장 자유스럽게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고자 하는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짚어 보면은 다 순수한 마음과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짚어 보면은 다 순수한 마음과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열정들을 제가 하는 역할들은 잘 엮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어, 지앤비의 미래를 밝히고 싶습니다.
그런 열정들을 제가 하는 역할들을 잘 엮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지앤비의 미래를 밝히고 싶습니다.
어, 오늘 이십 주년 어, 창립기념일에 우리 스스로 우리의 지금까지 걸어왔던 발걸음에 힘찬 박수를 보내고 또 맞이할 이십 년을 굳건한 교육 가치 철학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성실히 살아나가도록 합시다.
어, 오늘 이십 주년 어, 창립기념일에 우리 스스로 우리의 지금까지 걸어왔던 발걸음에 힘찬 박수를 보내고 또 맞이할 이십 년을 굳건한 교육 가치 철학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충실히 살아나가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